안녕하세요, 꽁냥분들 쏭냥입니다. 안녕. <laughs> 꽁냥분들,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요, 꽁냥분들이 최근 가장 많이 하셨을 피부 고민, 바로 속건조, 속당김, 건조함, 그 아이 있죠. 그 아이를 제대로 케어할 수 있는 팁과 그리고 쏭냥의 광고 없는 찐템들을 같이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쏭냥의 환절기 찐템들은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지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영상 시작! 고고싱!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 이 제품은 바로 제가 스킨케어 첫 단계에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바로 퍼셀 이십억 픽셀 바이옴 원액이라는 제품입니다. 짜란! 내 피부가 달라지니까 아, 쓰면 쓸수록 아, 이거 진짜 좋은가 보다. 그러니까 이게 더 강해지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이 제품이 어떤 부분에서 좋냐면요, 클렌징을 한번 한 다음에 건조해지기 시작할 무렵 요거를 손바닥 혹은 그냥 얼굴에다가 바로 해도 돼요. 이 스포이드가 양 조절이 은근 잘 되거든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한 번에 확 나오지 않아요. 몇 방울 두들겨서 도도도도독 도도도도 약간 요런 식으로 한번 싹 발라줍니다. 그 물기 있는 위에다가 해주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물기가 찝찝하신 분들은 손으로 물기를 한번 이렇게 싹 닦아내고 그 다음에 이 픽셀 바이옴 원액을 두들겨줍니다. 그렇게 피부를 일 차적으로 촉촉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스킨케어를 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바른 스킨케어 효과를 더 배로 느끼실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 제품은 장벽 강화를 해주는 효과가 매우 매우 뛰어나거든요. 우리가 촉촉한 피부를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좋은 수분과 좋은 유분, 요것도 중요하지만 장벽을 강화시키는 것, 밑빠진 독이 아닌 건강한 독을 만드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꽁냥분들 중에
어, 나 에센스도 진짜 좋은 거 쓰고 토너도 정말 좋은 거 쓰고 크림도 진짜 좋은 거 쓰는데
왜 나는 계속 건조할까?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장벽 강화를 내가 안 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거 바로 퍼셀의 픽셀 바이옴 제품이었고요. 두 번째 제품 가보도록 할게요. 바버 앰플 컨센트레이트 하이드라 플러스라는 제품인데요. 꽁냥분들 이거 진짜 효과가 너무 좋더라고요. 기존 스킨케어에서 느낄 수 없는 깊이? 이게 바로 집중 케어지라는 생각을 딱 줬던 그 제품이에요. 꽁냥분들 제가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들을 의외로 많이 써봤어요.
소개만 안 했을 뿐이지 꽁냥분들 이렇게 막 집중 케어할 수 있는 용으로 나오는 제품들 있잖아요. 이거 다 사용해봤어요.
저는 사용할 때마다 드는 생각이
이게 집중 케어가 정말 내가 피부 속에서 느낄 수 있는 집중 케어여야 되는데 그냥
겉만 더 번지르르해진 느낌? 이런 식으로 집중 케어가 아닌 집중 겉케어만 해주는 제품들이 많아서 제가 이런 제품들을 한 번도 소개를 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꽁냥분들 이거는 다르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잡고 따는 회색깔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거를 끼운 다음에 옆으로 뽁 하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얘가 똑 하고 잘립니다. 그러면 그 위에다가 이거를 씌워가지고 내가
건조함을 느끼는 부위 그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타타타타 도포를 해주는 거예요.
꽁냥분들 이렇게 한번 해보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볼에서 평소 느꼈던 속당김 있죠? 그게 확 사라진 느낌이에요. 확! 사용감이 되게 실키하면서 쫀쫀해. 찐득찐득 막 끈적끈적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그냥 되게 고급진데 피부가 말캉하고 쫀득해진 느낌. 쫀득! 더 좋은 거는 이 안에서 내가 느꼈던 그 속당김 있죠? 그게 갑자기 갈증 해소가 확 되는 그런 느낌처럼 여기가 촉촉해진. 얘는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속당김 하나만큼은 제대로 해결해주니까 내가 이 제품의 값어치를 백 퍼센트 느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꽁냥분들 중에 속당김으로 고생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속광이 좀 안 나는 피부다 하셨다면 이거 한번 사용해보시는 거 너무 추천드릴게요. 이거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 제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꽁냥분들 중에 저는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꽁냥분들 선크림 바르면은 피부가 건조해져서 선크림 가끔가끔 건너뛰시는 분들 있으시죠? 진짜 의외로 선크림 바르면은 피부가 건조해진다고 선크림 단계를 건너뛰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꽁냥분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 사계절 내내 선크림은 무조건 발라주셔야 돼요.
특히 유브이에이 같은 경우에는 파장이 길기 때문에 우리 피부 진피까지 쑥 들어와가지고 이 안에 노화를 만들고 피부를 쭈글쭈글하게 만들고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고 기미 잡티를 만들게 해가지고
유브이는 정말 우리가 차단을 해야 되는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계절 내내 선크림을 발라줘야 되는데요. 제가 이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나 편한 선크림이 있었다고 할 정도로 만족감을 정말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건 바로 뭐냐면 토리든 다이브인 워터리 모이스처 선크림이란 제품입니다. 이것도 제가 저번에 소개를 한 적이 있었어요.
꽁냥분들 이렇게 촉촉한 선크림이었고 이렇게 바르기 편한 선크림이었고 이렇게 바른 후에 존재감을 나타내지 않는 그런 선크림이 없다라고 제가 극찬을 했던 제품인데요.
얘 여전히 일 등입니다. 이 제품은 실제로 속당김 해결사라는 타이틀을 갖고 출시가 된 제품이에요. 제형 자체가 그냥 젤 수분크림 그런 느낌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얘가 진짜 촉촉합니다. 흡수력도 좋아요. 근데 흡수되면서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요. 마치 수분크림 바른 다음에 한 번 더 젤 수분크림을 얹는 느낌처럼 꽁냥분들이 요즘처럼 건조한 계절 이럴 때 바르기 너무 편하고 너무 좋으실 거예요. 이렇게까지 편하게 만들었는데도 안 바르는 분들이 계신다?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노화가 돼봐야 돼요. 그런 분들은 기미 잡티가 생겨봐야 돼. 그래야지
아, 내가 선크림을 바를걸. 막 선크림을 발랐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를 하실 거예요. 미용을 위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사실 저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근데 사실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우리 피부 안 좋은 유브이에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건강해지려고 우리가 바르는 거잖아요. 토리든 이 선크림만큼은 꼭 꼭 바르시길 바랄게요. 꽁냥분들은 토너, 에센스, 크림 다 발랐는데도 건조해요. 그럼 꽁냥분들 대부분 오일이 들어간 제품이나 아니면 유분이 조금 들어가 있는 제품, 이 제품들을 추가하실 텐데요. 그 중에서도 오일이 들어간 제품은 어, 오일 사용법이 아직 서투신 분들이라면
이거를 에센스랑 섞어야 되는 거야? 아니면 이걸 단독으로 발라야 되는 거야? 크림 바르고 난 다음에 꾹꾹 해줘야 되는 거야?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 <laughs>
막상 사기는 했는데 이 오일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분들이 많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딱 나에게 맞는 오일을 아직 못 찾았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일보다는 좀 유분감이 있는 제품을 추가해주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어 최근에 굉장히 반한 이 제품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온그리언츠 스킨 베리어 카밍 로션이라는 제품인데요. 지금까지 제가 사용해본 로션들 중 가장 사용감이 좋았어요. 내가 이전에 생각했던 로션의 제형, 그거를 정말 뒤엎어버린, 보시면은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저는 로션보다는 에센스 제형에 더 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얘가 에센스랑 차이점이 있다면은 에센스는 수분을 넣어주는 그런 느낌처럼 피부에 샥 흡수가 되잖아요. 근데 얘는 유분감이 적당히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바르고 나면은 수분 충전과 함께 반질반질하게 해주는, 쫀쫀하게 해주는, 그러니까 진짜 화잘먹 로션 같은 그런 느낌이 싹 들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외출할 때 메이크업 전에 꼭 이 제품을 발라주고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 확실히 좀 평소에 내가 금방 건조함을 느꼈던 그런 부분들이 매끈해진 느낌이 들어서 환절기에 추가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로션 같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요거 꽁냥분들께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제품도 가보도록 할게요. 꽁냥분들 저 요즘에 핸드크림 진짜 많이 소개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도 핸드크림 들고 왔어요. 근데 이건 좀 결이 다릅니다. 찐 보습! 바로 Not Only for Today 호호바 에스터 핸드크림이라는 제품인데요.
돌려서 열면 뚜껑이 있고요. 얘를 이렇게 딱 열면
이런 식으로 단지형으로 되어 있는 크림인데요. 얘를 바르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 화장실 갈 때까지 손이 건조하지 않아요. 얘는 그냥 진짜 보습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아이 자체에 호호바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오일로 피부를 감싸주는 느낌이에요. 거기다 플러스로 바른 후에 손톱에 있는 부분들 있죠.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싹 마무리해주면은 정리가 싹 되면서 진정까지 돼가지고 저는 진짜 손 건조하신 분들께 이거 너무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의외로 얘가 사무실에 두고 쓰기가 진짜 편하더라고요.
긴 거는 뭐만 해도 이렇게 픽픽 쓰러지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두고 돌려서 쓰고 쓰고 나면 닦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보니까
오히려 책상 위에서 쓰기에는 얘가 훨씬 더 편했던 것 같아요. 사무실 핸드크림 찾고 있던 분들께 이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어서 그 다음 제품, 꽁냥분들 요즘에 진짜 콜라겐 열기가 아주 장난이 아니죠. 그래서 저도 요즘 콜라겐 제품들을 진짜 이것저것 많이 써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중에서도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짧은 시간만으로도 콜라겐 효과를 확 볼 수 있는 그런 팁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바이에콤 이지에프 앰플과 그리고 메디앤서 비타 콜라겐 아이크림 패치라는 제품입니다. 꽁냥분들 이 두 개 조합이 진짜 진짜 좋더라고요. 이 바이에콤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제가 그 콜라겐 마스크 제품 있죠. 그거랑 같이 사용을 했어요. 근데 역시나 그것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두 제품은 진짜 중요한 촬영 전날 요럴 때 제가 꼭 밤에 나이트 케어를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 있죠.
얼굴 전체에 마스크하고 삼십 분 있기에는 나 너무 피곤해. 그냥 딱 중요한 부분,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내가 한번 케어해주고 싶어.
그런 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꽁냥분들 이지에프 앰플 있죠. 이거를 내가 하고 싶은 부분, 그 부분에다가 얘를 이렇게 쫀쫀해요. 요거를 두툼하게 도포를 해둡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메디앤서 콜라겐 아이 패치가 은근 야무지더라고요. 얘를 저는 볼 위에도 주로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요렇게 지금 뚝뚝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물? 얘를 볼 앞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라도 이 앞볼 탄력과 이마 탄력 같이 챙겨가시는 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제가 첫 번째 제품에서 강조했던 한 단어 기억하시나요? 장벽 강화. 저는 스킨케어의 첫 단계와 스킨케어의 마지막 단계는 장벽 강화에 힘을 주고 있는 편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안에 바르는 제품들의 효과가 더 배가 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콜라겐 크림과 장벽 강화 크림을 번갈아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프리메라 오가니언스 베리어 리페어 시드 펩타이드 리저브 크림이란 제품입니다. 진짜 환절기템, 뭐 꿀템 이런 거 하면은 프리메라가 안 나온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거기서 이번에 장벽 강화에 힘을 준 그런 크림을 출시하셨더라고요. 이 제품 타이틀을 보면은 그렇게 딱 써있어요. 장벽 강화 이십사 시간 속부터 마르지 않는 보습. 그러니까 보습과 속수분, 장벽 강화 요 세 가지 단어를 다 갖고 있는 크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제형을 보시면은 얘는 살짝은 꾸덕합니다. 또 보시면 이렇게 약간 옐로우 빛이 도는 그런 크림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그냥 피부에 꽁냥분들 이거 다 흡수시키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만 딱 올려주세요.
우리 진짜 추울 때는 집에 딱 왔을 때 볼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볼 엄청 빨간데 그 위에 이렇게 하얗게 막 일어나 있잖아요. 그럴 때 딱 저녁 나이트 케어로 얘를 덜어서 그 부분에 두둑히 올려주잖아요. 그러면은 자고 일어났을 때 금방 회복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회복시켜주는 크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생 효과를 가진 펩타이드라는 성분을 넣어가지고 회복과 동시에 추위로 인해 건조함으로 인해 무너진 장벽, 탄탄하게 장벽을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를 갖고 있는 크림이어서.
얘는 요즘 같은 환절기, 추위에 나가면은 얼굴이 금방 빨개져서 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거 발라주시면은 피부가 건강해진다. 음, 이제 나는 진짜 겨울에 보습 없이는 못 산다, 피부 속과 겉 모두 탄탄한 장벽 강화를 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크림 한번 써보시길 바랄게요. 네, 꽁냥분들 이렇게 해서 쏭냥이 찐으로 사랑하고 찐으로 너무 잘 쓰고 있는 환절기 꿀템들 한번 털어봤는데 어떠신가요? 제가 진짜 피부가 건조하기 때문에 웬만한 제품으로는 속보습이 잘 안 채워지는 편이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찐으로 화장대에서 쓸 정도로 만족했던 그런 제품들만 있으니까요. 환절기 건조함으로 인해 고생하는 꽁냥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 참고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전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하고 신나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꽁냥분들 그럼 안녕! 감기 조심해요. 알겠죠? 안녕!